후, 오늘따라 왜 사토룡이 없지? 그러게요, 여보. 아, 어, 뭐야, 어, 뭐야, 뭐야, 뭐야! 사토룡에게 무슨, 사토룡, 사토룡에게 무슨, 사토룡에게 무슨 일이? 난 가면귀. 가면귀? 내가 이러니까 넌 여기에 가둔 거다. 근데 왜 이렇게 조용히 말하시죠? 몰래다. 여기에서 빠져나갈 감옥 문제를 맞춰야 돼. 네, 문제 내주세요. 물개가 방귀를 뀌면 뭐지? 헉! 물개가 방귀를 뀌면 뭐냐고요? 너무 어려운데? 음, 음, 어, 뭐지? 물개가 방귀를 뀌면, 아니, 소가 방귀를 뀌면, 어, 독가스, 독가스. 돌로 굳어버린 가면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엄마, 아빠! 으, 사토룡. 가면귀가 저를 납치했었어요. 그래? 그렇게 해서 사토룡은 가면귀가 어떻게, 자기를 어떻게 했는지 말하고 다 같이 안전하게 지냈답니다.